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깨종여니에요. 오랜만에 집 밖에 나왔어요. 라이딩 영상이 너무 뜸했죠? 송구합니다. 핑계를 좀 대보자면은 집에서 할 일이 좀 많았고 낮에 잠깐밖에 시간이 안 돼서 어딜 갈 수가 없었다라고 핑계를 대보지만 어찌됐거나 죄송합니다. 어? 가만히 있어봐봐. 아니 내 세나 왜 안 되지? 제주도 편 후유증인가 봐요. 수리 맡겨야겠어요. 제주도 편 보고 온 사람만 왜 이런지 알겠지? 어찌됐건 간에 출발부터 하자요. Let's go let's go. 아침 대바람에 나왔어요. 엄마 오랜만에 탄다고 시동까지 꺼먹네. 아.
오늘은 기분이 좋아.
역시 라이딩은 꾸준히 해줘야 돼요. 스트레스가 날아가니까는 삶의 질도 올라가고 같이 사는 사람한테 짜증도 덜 내게 되고 오도방구는 해피 바이러스. Happy happy. 행복하게 사는 거 뭐 있나요? 이런 게 행복이지. 유후. 미니식을 맘마도 먹이고. 아우, 밥을 안 먹고 나와서 그런가 오도방구가 무겁게 느껴지네요. 아이고.
머리 어깨 무릎 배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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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이것은 배고플 때 부르는 배고파송.
배고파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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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아침 대바람에 빈속으로 그냥 나왔더니 백화주간에서 천둥 치네요. 빨리 가야겠다. 아, 다 왔는데 여긴데 여기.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갔다니? 도착! 밥 후딱 먹고 사진도 찍고 그걸 지켜보는 주인장. 만난 김에 짤빨이라도 해야죠. 올드타운 로드로 이동할 거예요. 세나가 마탱이가 가서 여니 목소리가 안 들린대요. 동작으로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네. 여니 표정이나 몸짓만 봐도 다 아는 너는 천재야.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옷깃만 스쳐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 손끝만 닿아도 짜릿하잖아.
텔레파시가 잘 통하는 매니저님?
너는 지금 무얼 생각하고 어디에 있니? 말은 안 해도 알 수 있잖아. 서로의 기분을 우린 읽을 수가 있어.
매니저님이랑 놀 때가 제일로 재미나. 너무 시원해.
불타는 사랑 만질 수 없어도 우리 가슴 속은 뜨겁게 타오르는 불꽃.
더락 지나간다, 더락. 나도. 행님들 인사 받으십시오. 급부 급부 여기 여기 여기. 지나갈 뻔했어. 뭔가 많이 바뀌었네. 이런 예쁜 올드 car 타고 다니면 간지 좀 나겠네요. 삼촌 멋지다. 어머, 근데 거북목이 좀 심하시네. 여보세요? 올 때마다 색다른 곳 올타러 go go. 거울샷 사진의 진실은 이렇다. 여니 아이스깨끼 먹방. 차, 바닐라를 먹어볼게요. 호로록 호로록.
맛있다.
너도 나올래?
아니, 꺼져. <laughs> 사장님이 네 먹방을 보고 있었다는 게 충격이야.
방금도 골뱅이 먹방 개웃겨 카톡 왔어.
축하한다, 야. 너 개웃겨서 좋겠다. 어? 아주 축하할 일이야.
네. 녹았짱.
그러니까 빨리빨리 먹어야지.
이빨 귀여워.
챙거든.
수저도 좀 갖다 주지 않을래? 올타에서 티셔츠 샀어요.
아, 이쁘다, 옷.
그지? 감사합니다. 열심히 먹고 있는 연이. 응? 바로 옆에 있는 빠뚜롱 구경 가기로 했어요. 올타에서 두 바퀴만 굴러가면 빠뚜롱이에요? 구경하러 가볼까나? 안녕하세요. 구석구석 구경. 우왕, 귀여워. 추추추추추. 연희는 여름 장갑을 하나 샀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얇은 장갑은 처음 껴봤는데 바람이 숭숭 들어오네요. 안녕. 여름 장갑을 왜 이제 샀나 몰라. 진작에 살걸. 에휴. 짧고 굵게 오늘도 알차게 놀다 가네요. 모두 알라하세요. 뿅.